자, 이 번 봅시다. 두 직선 가와 나 어딨어요? 여기 있네요. 가와 나는 서로 평행하고 삼각형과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합은, 이 두 개의 합은요, 팔십사와 십이분의 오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라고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두 직선 가나 사이의 거리, 즉 수직으로 만나는 여기 이만큼 물어본 거네. 그지? 우리 이거 모르면은 네모라고 둬야죠. 근데 지금 이 네모가 이 삼각형의 뭐야? 높이지, 높이. 그리고 또 이만큼 네모가 평행사변형의 높이죠. 그죠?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, 넓이 식 쓸 수 있겠네요. 어떻게 식 써요? 팔 곱하기 네모 나누기 이. 그죠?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? 밑변 곱하기 구 센티미터 곱하기 네모죠? 이 둘의 합이 더했더니 합이 얼마 나온 거야? 팔십삼과 십이분의 오가 나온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식해서 정리해보면 팔에다가 이 먼저 순서 상관없죠? 가로가 없으니까. 그러면 사 곱하기 네모 되겠고요. 세모의 넓, 삼각형의 넓이 더하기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 곱하기 네모 하면 네모가 총 몇 개 있어요? 네모가 총 열세 개 있네요. 네 개, 아홉 개에서 그죠? 이게 팔십삼과 십이분의 오. 그러면 네모 구할 수 있겠죠? 네모 구해서 답서 넣으세요.